프리네털 선전. 프리젠테이션 선진부. 프로랍스 오브콜드 제대 탈출. 쇼 이슬. 스테이션 선진부 하강 정도. 엄브리컬 코드 프로랍스 제대 탈출. 유토리 나토니 자궁이완. CPD 스팔로펠빅 디스프로포션. 아두 골반 불균형. 시스 시제리안 섹션 제왕 절개술. NSVD 노멀 스폰테이너스 바자이널 딜리버리 7식분만 PPROM 프리턴 프리마철러플 오브 멤브링 PROM 프리미이처 로처, 어부 벤브레인, 조기 파막, SGA, 스몰 폴제스테이션을 AG, 애프터페인 산소통, 분리될 디스테이션, 방광팽만, 앵콜지번트 충혈, 루키아 오로, 포스트 파, 파텀 산욕기. 포스트 바텀 임팩션 산업기 감염, 포스트 바텀 블루스 산후 우울, 포스트 바텀 헤모레이지 산후 출혈, 이지 뉴얼 유린 잔류량, 유토리나토니 이완성 자동출혈,